우리는 복음에 대해서 조금 쉽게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헬라 원어로는 이제 유앙겔리온 이렇게 말하는데, 어, 원어를 그대로 해석하면 좋은 소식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좋은 소식이냐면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즐겁고 복된 소식이 바로 이 복음이다라고 이렇게 짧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하면은 도대체 뭐가 복되다는 거예요? 라는 이제 두 번째 질문이 올 수 있는데, 조금 길게 말하면은 하나님께서 죄인을 사랑하셔서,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죄를 위해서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죄가 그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다 용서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고, 그래서 내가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용서받았다는 것, 이게 바로 복음이다라고 오늘 우리 성경이 우리에게 쉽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복음을 이렇게 짧게 말을 했지만은 복음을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냐면은, 어떤 사람들은 복음을 들었을 때, 아, 성경 구절이, 야, 이게 삼 장 십육 절이 이런 뜻이고 막 저게 저런 뜻이고 막 이렇게 성경에 대해서 많은 지식이 있으면은 우리가 뭐, 아, 구원받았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구원이라는 것은 그렇게 에, 지식만으로 이렇게 구원받았다고 좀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표현할 때 지정의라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사람이 지식이 있고 감정이 있고 의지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짧게 말해서 그냥 지정의라고 하는데, 나의 지식과 나의 감정과 나의 의지, 이 모든 것이 다 합쳐져서 하나의 회개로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혹은 믿음으로 나타난다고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전인격적으로 나타난다고 할 수 있는데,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그것을 믿었으면요, 어떤 반응이 옵니까? 뒤따르는 반응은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면요, 내 죄를 알게 되면 마음이 죄에 대해서 슬퍼하고 괴로워하는 이 감정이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내가 죄인인 줄 알았는데, 비통함을 알았는데, 내 상태를 알았는데 아무 감정이 없다? 그게 과연 가능할까 싶습니다, 저는. 그러면 그 또 감정이 있고 나면 그 다음 무슨 일이 생깁니까? 내 의지가 뒤따라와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의지입니까? 그동안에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반대로 가는 이 길에 대해서, 아, 이대로 가면 안 되겠구나, 내가 이대로 가면은 지옥이구나 하고 이 죄를 반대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가야겠다, 이 강한 의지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식과 감정과 의지, 지정의, 전인격적인 회심이 나타나야만 우리가 그런 것을 보고 구원받았다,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혹은 회개했다, 이렇게 표현들을 이제 하는 것입니다.